예, 안녕하십니까. 경남 창원시 성산구 국회의원 허성무입니다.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의 내란 사태가 터지고 우리 경제는 심각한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민주당에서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하는 것은 탄핵하는 것이고 또 동시에 공식 기구로 특별위원회를 설치해서 경제에 대한 또 대신인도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이언주 최고위원회 위원장을 맡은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입니다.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는 전문가 그룹을 초빙하여 성장 비전과 또 금융과 산업 각 분야에 걸쳐 정책 대안을 마련하고 또 성장 정책을 수립하는 노력들을 기울여 왔고, 또 한편으로는 전국의 주요 산업 지역을 다니면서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실사구시의 정책 대안을 마련해 왔습니다. 그 첫 번째로 지난 3월 5일과 6일 1박 2일간 경남 지역의 조선, 철강, 에너지 산업, 방산, 가전 분야의 대표적인 기업들을 방문했고 간담회를 하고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등 해왔습니다. 그로부터 오늘이 꼭 50일째 되는 날인데요. 그 이후에 50일간 더불어민주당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가 그 청취하고 온 여러 내용들에 대한 대안을 마련하고 해결해 왔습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 국민 여러분께 보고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원장이신 이언주 의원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많은 고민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민주주의의 발전의 토대는 지속적인 경제성장이다 라고 저희가 인식을 하고 더불어서 국민들의 통합도 역시 지속적인 경제성장을 전제로 해야만이 가능하다라는 인식을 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지역의 성장 문제, 지역의 균형 발전 문제도 역시 그 지역에 자생적으로 발전해 왔던 그런 산업들, 그리고 그 경제가 더 성장할 수 있는 전략을 찾아내야만 우리가 지역 균형 발전을 궁극적으로 이룰 수 있다라는 인식하에서 저희가 이렇게 전국의 또 산업 현장들을 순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말씀드린 것처럼 경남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경남에서는 거제, 조선업의 고장인 거제, 그리고 기계, 또 에너지, 방산 이런 것을 유명한 창원, 그리고 그 주변에 또 자동차 산업인 또 자동차 부품으로 유명한 김해와 또 양산 일대 또 기계, 그리고 또 방산 역시 우주항공과 그리고 방산으로 굉장히 유명한 또 사천과 사천 그리고 진주 이 일대는 진주 사천은 아직 가지는 못했습니다만 조만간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조 강국, 대한민국이 제조 강국인데 정말 진정한 제조 강국으로 다시 재도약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를 지금 추월하고 있는 중국과의 경쟁에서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제조의 본산인 경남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저희는 이런 경남의 제조업을 어떻게 업그레이드 시키고 또 제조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실증 연구를 어떻게 클러스터, 혁신 클러스터화해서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경남의 또 동부와 또 서부산까지 연계해서 제조 혁신 클러스터를 통해서 실제로 지방에서 실증 연구, 그러니까 R&D에서 우리가 보면 설계와 관련된 연구가 주로 수도권에서 이루어집니다만 제조 현장에서의 이루어져야 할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실증 연구인데 이런 실증 연구에 대해서 국가의 지원과 함께 참여하는 부분이 굉장히 좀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연구들이 수도권과 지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루어지고 있고 현장에서 연구 인력들이 많이 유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착안해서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고 그동안에 정부의 산업정책들이 주로 대기업에 대한 지원, 그리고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 따로 놀고, 그리고 노동자에 대한 보호 따로 놀아왔습니다. 저희는 이런 이제는 수직 계열화되어가는 어떤 자국 중심의 보호주의 추세 속에서 국가의 역할은 산업 생태계 전체에 대한 지원과 투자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전략적 투자자로서의 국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인식을 당 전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지역을 또 경남을 다니면서 그 지역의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협력업체, 그리고 그 협력업체의 노동자들, 그리고 이 노동자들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 직간접적으로 함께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과 지역 경제 구성원들, 이런 사람들이 다 같이 함께 이 지역의 산업 클러스터를 이루고 있는 이 어떤 산업 생태계의 공동 운명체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같이 가지고 그들을 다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함께 토론하고 함께 우리가 함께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비전을 공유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50일이 좀 지났는데 그런 활동을 한지, 그죠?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서 대한민국의 성장, 그리고 특히 오늘 경남과 같이 지역 소멸 문제, 그리고 대한민국의 과거의 어떤 제조의 본산이었던 곳이 이렇게 지역 소멸 문제를 걱정하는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이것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서 제조 강국 코리아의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 꼭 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함께 열심히 뒷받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같이 함께 해주신 의원님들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함께 하신 의원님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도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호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권향엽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있었던 그 지역에서 여러 가지 건의를 해결한 것 위주로 해서 기자회견문 낭독 형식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안도걸 의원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미래경제전략성장위원회 수석부위원장 안도걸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경제와 산업의 미래를 위해 중요한 결과를 공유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3월 5일과 6일 우리 더불어민주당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는 우리 제조업의 산실 경남 지역의 주요 산업 현장을 방문하면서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우리 조선업의 새로운 활로를 열어가는 등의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해왔습니다. 먼저 지금 경제 상황에 대해서 약간 언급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해 12월 3일 내란 사태 이후 우리 경제는 그야말로 침체 일로에 지금 빠져 있다. 경제 위기 상황이다. 안팎으로 지금 백척간두의 지금 상황에 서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제적 상황이 악화되고 있는데 정부는 지금 기본적으로 수수방관하고 있는 그 입장에서 우리 국민들은 더욱더 불안하고 내일 앞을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 불확실성에서 지금 굉장히 신음들 하고 계십니다. 우리 경제 지표를 보면은 내수, 소비와 투자는 지금 꽁꽁 얼어붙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유일한 버팀목이 수출입니다. 그런데 수출이 금년 들어서 그야말로 이제 급전직하 상황으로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1, 4분기 1월부터 3월까지 우리 수출이 2.1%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의 관세 영향이 이제 가시화되는 4월 들어서는 우리 1월 1일부터 20일까지의 수출이 지금 마이너스 5.2%, 감소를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장 먼저 우리 제조 쪽에 큰 타격이 지금 올 수 있다라는 그 우려가 지금 큽니다. 자, 이러한 큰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 정부가 지금 너무 무사안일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가 어제 추경 예산안을 제출을 했습니다만은 그 추경 예산안이 12조에 이제 불과합니다. 우리 지금 GDP 갭이 실질 성장률과 잠재 성장률의 갭이 지금 0.5냐 1.3%냐 지금 이런 큰 추락에 빠져 있는데 지금 추경을 통해서 이번에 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0.1%포인트의 성장을 가져오는 정도에 지금 불과하다. 과연 이러한 찔끔 추경으로 어떤 시장의 심리를 개선할 수 있겠느냐, 외국인들의 투자 심리를 개선을 할 수 있겠느냐, 이거는 정말 난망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부의 무사안일한 어떤 정책적 대응에 저희들은 굉장히 이제 분개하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정부가 대대적이 있지 않습니까? 성장에 관한 인식 전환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미래경제성장위원회에서 지속적으로 주장해온 수출 경쟁력 강화, 금융시장 안정화, 기업 촉진 등 우리 미래 성장의 새로운 활로를 여는 정책 개발에 정부가 긴히 나서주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1분 발언 하실랍니까?
아니, 여기 뒤에.
했기 때문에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 현실 정치에 반영하겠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는 전국을 권역별로 나누어 직접 기업과 산업 현장을 방문해 간담회, 애로사항 청취 등을 통해 실사구시적인 정책 대안 수립에 함께 힘을 쏟아왔습니다. 그 첫 번째 여정으로 지난 3월 5일, 6일 1박 2일간 일정으로 경남 지역의 대표적인 기업을 선정해서 방문했습니다. 그 결과를 오늘 국민 여러분께 먼저 보고드리겠습니다. 조선, 철강, 에너지, 방산, 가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업들이 직면한 어려움은 우리 경제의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조선업계에서는 RG 보증, 선수금 환급 보증이 없어 수주가 무산됩니다. 라는 절박한 호소가 있었습니다. 철강업계는 중국산 저가 제품과 원산지 위조로 국내 철강 산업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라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에너지 가전산업 기업들은 우리 기술로 만든 히트펌프가 아직 재생에너지로 인정조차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라는 문제를 제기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현장의 목소리는 우리 정치가 응답해야 할 과제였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즉각적인 실천으로 응답했습니다. 관계부처와 협의를 통해 필요한 법안을 준비하고 일부는 이미 발의를 마쳤습니다.
산자위 권향엽 의원입니다. 조선업, 철강, 자유무역지역 등 현안 해결에 노력하겠습니다. 우선 조선업의 RG 발급 문제 해결을 위해 금융위원회를 설득하여 중소형 조선사 대상 면책 특례 확대와 발급기관 다변화를 공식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중소조선사의 숨통을 틔우는 중요한 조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철강산업 보호를 위해 산업부 및 철강협회와 함께 중국산 저가 제품 대응, 원산지 위조 단속, 공급망 안정화 대책을 논의하고 있으며 이 내용을 담은 철강산업지원특별법을 5월 중 발의할 예정입니다. 이는 국내 철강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공정한 시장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마산 자유무역지역 부지 분양 전환을 통한 산업단지 혁신에 대해서도 산업부와 협력하여 5월 8일 공개 토론회를 열고 후속 입법을 준비 중입니다. 디지털 전환 특화 국가단지로 지정된 마산 자유무역지역의 새로운 시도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투자 유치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모범적 사례로서 전국의 자유무역지역으로의 확산도 기대됩니다.
네, 산자위 국회의원 김동아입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천하겠습니다. 정치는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증명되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경제에 유능한 정당, 경제를 책임지는 정당으로 현장의 요구에 귀 기울이고 실질적인 대안을 마련해 왔습니다. 단기 과제는 실행에 들어갔으며 장기 과제는 법과 제도를 통해 반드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활동은 단순히 현장을 방문하고 의견을 듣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현장에서 제기된 문제를 국회로 가져와 실질적인 대안을 마련하고 이를 실행에 옮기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경남 지역 산업 현장의 건의가 헛되지 않도록 끝까지 책임지고 챙기겠습니다. 나아가 대구, 경북, 호남, 충청권 등으로 이 경험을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하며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책임지는 정당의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4월 23일 더불어민주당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 일동.
예, 지지난주에는 이언주 최고위원과 제가 이미 대전을 방문했고요. 그래서 원자력연구원과 카이스트 또 과학기술자 협회와 간담회를 이미 가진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이언주 최고께서 또 반도체 클러스터 현장을 방문해 주셨고요. 이후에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지역을 방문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현장이 요구하는 요구들을 잘 수용하고 정책과 법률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